건강에 관한 진실 혹은 거짓. 이번 주제는 하루에 물을 여덟 잔 이상 꼭 마셔야 할까? 입니다. 일반인은 물론이고 의사들까지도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 가운데 하나가 바로 하루에 물을 적어도 여덟 잔 이상 마셔야 하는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건강을 위해서 혹은 체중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리라는 믿음으로 하루에 물 여덟 잔을 먹기 위해 갖은 애를 씁니다. 하지만 어이없게도 이는 의학적으로 전혀 근거가 없는 이야기입니다. 뉴질랜드 공중보건 전문가 봅 키클리는 하루 물 여덟 잔을 마시는 것은 화장실만 자주 가게 할 뿐이라며 성인은 하루 이 리터 정도의 수분이 필요한 게 맞지만 전부 물로 섭취할 필요는 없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사과 하나를 먹는 게 물을 한 잔 마시는 것과 비슷하다고도 얘기했습니다. 장기적으로 수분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저나트륨 혈증이 생길 우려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물을 얼마나 마시면 충분할까요? 한국영양학회가 만든 한국인 영양소 섭취 기준에 따르면 성인 남녀별 수분 충분 섭취량은 하루 네 잔에서 다섯 잔이라고 합니다. 성인이 하루 섭취해야 하는 총 수분량은 이 리터 정도이지만 음식물을 통해 천백에서 천사백 밀리리터를 섭취하고 있으므로 물이나 음료로 따로 섭취해야 하는 양은 천 밀리리터 정도입니다. 따라서 성인은 하루 물 네 잔에서 다섯 잔을 마시면 충분하다고 합니다.